자, 917번에 보면 요 fx라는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고 싶대. 우리 1대1 대응이 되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기억나니? 우선 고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는 계속 그래프가 올라만 가거나 내려만 가야만 된다 그랬어. 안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함수는 1대1 대응이 아니라 그랬거든? 왜냐면 y값 하나에 x값이 두 개 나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올라만 가거나 계속 내려만 가는 그래프가 나와야 1대1 대응이 된다고 했잖아. 그치? 우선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야지. 1대1 대응 문제는 이번에 함수 처음부터 시작하는 학교는 여기가 관건이야. 너는. 여기 유형 엄청 많아. 이거 정리 잘해야 돼. 이렇게? 교과서에 있는 걸로 안 돼. 자, 그럼 먼저 요 위에 있는 무리함수를 먼저 그려. 자, 얘 꼭지점이 뭐냐면 4,3이잖아. 그리고 방향은 어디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위에 왼쪽이잖아. 그치? 자, 그려볼게. 자, 4,3을 기준으로 이렇게 왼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치? 자, 이렇게 올라갔어. 그 다음에 자, 4보다 밑에 있는 함수를 봐봐. 4보다 x값이 클 때는 요 2차 함수를 그리래. 근데 요 2차 함수 지금 꼭지점이 어디야? A, 4고 요 맨 앞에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얘만 따로 그려보면 A, 4를 꼭지점으로 해서 이렇게 생긴 거야. 그치? 근데 요 그래프에서 x가 4보다 큰 데만 그리래. X가 4보다 큰 데만 그리래. 그러면 만약에 x 지금 요 꼭지점의 x좌표가 a니까 x가 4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근데 4가 만약에 이런 데 있다고 쳐봐. 이런 데. 그러면 4보다 오른쪽은 이런 데지, 이런 데. 그럼 이거 1대1 대응 돼, 안 돼? 안 되지, 그지? 안 돼. 그러면 4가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4가 어디 있어야 돼? A보다 최소한 같거나 오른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만 그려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괜찮아? 자, 근데 요 그래프를 여기 어딘가 갖다 붙일 거야, 이제. 갖다 붙일 건데 1대1 대응이 돼야 되니까 요 그래프가 그러니까 여기로 갖다 붙으면 어떻게 갖다 붙어야 되냐면은 만약에 이렇게 갖다 붙으면 돼, 안 돼? 아이씨, 미안.
자, 이렇게 갖다 붙으면 y값 하나에 x값이 두 개 나오잖아. 안 돼. 그치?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그럼 만약에 이렇게 갖다 붙으면 돼, 안 돼? 이것도 안 돼. 그러면 이만큼 비는 y값이 있잖아. 그럼 1대1 대응이 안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갖다 붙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갖다 붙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치? 괜찮아? 그럼 한마디로 요 2차 함수도 어디를 꼭 지나야 돼? 4,3을 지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요 2차 함수에다가 x에다 4를 넣었을 때 그 값이 얼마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야 돼. 그치? 자, 그러면 4-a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4-a의 제곱은 1이니까 a가 3 또는 5가 나왔어요. 그치? 4-a의 제곱이 1이 되려면 4-a가 1이거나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a가 3 또는 5야. 근데 3인지 5인지 아까 어떻게 알았지? A가? 아까 이 밑에 2차 함수 그림 보면 알 수 있는데 a가 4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왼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a가 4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a는 3이 되는 거야, 그치? 정답은 3이야. 봐봐, 5번, 5도 있잖아, 그치? 단순하게 4,3만 지나면 된다? 이렇게만 알고 있는 사람은 이 문제를 못 맞춘다. 그치? 그래서 1대1 대응이 되려면 계속 올라만 가거나 계속 내려만 가야 된다. 자, 그런 식의 문제로 여기 무리함수 내용들도 활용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치? 괜찮습니까?